어, 구독자분들께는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불치병을 갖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오래 산다 이렇게 장담할 수는 없겠지만 분명한 건 안 키우는 사람보다는 더 건강하게 살 수 있고요. 건강하게 살면 상대적으로 더 오래 살 수 있겠죠. 이건 실제 실험인데요. 치매 환자분들이 계셨는데 두 그룹으로 나눠서 A그룹은 약물 치료만 진행했고 B그룹은 약물 치료랑 원예 치료, 그러니까 꽃과 식물을 가까이 하는 거죠. 그 두 가지를 병행했습니다. 이 개월간 진행했는데 결과는 B그룹이 훨씬 더 좋아진 모습을 보여줬어요. 약물 치료만 했던 A그룹에 비해서 인지기능이라든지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도 증가했고요. 특히나 공격적인 행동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실제로 심리적인 부분이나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된 거죠. 이런 실험은 사실 이거 말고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결과는 모두 꽃이나 식물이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는 거고요. 어, 구독자분들께는 처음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불치병을 갖고 있습니다. 아니, 당장 죽는 그런 게 아니라 누구나 평생 가지고 가는 병들 있잖아요. 그냥 그런 건데요. 다른 건 아니고 천식이에요. 지금은 많이 나아졌는데 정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잠을 거의 못 잘 정도로 심각했었습니다. 기침이 막 너무 심해서 숨을 잘 못 쉬니까 잠을 잘 수가 없었거든요. 말하자면 그 과정이 엄청 긴데 어쨌든 지금도 흡입기는 매일매일 사용하고 있지만 제가 이렇게 좋아진 이유에는 분명 식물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식물을 본격적으로 가까이 하면서부터 많이 호전된 느낌이거든요. 한마디로 제가 그 증거잖아요. 우리 건강을 위해서라도 식물을 안 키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회사 생활을 한 십 년 정도 했잖아요. 근데 회사 다닐 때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아, 언제 끝나지? 언제 집에 가지? 또 야근이야? 왜 이렇게 맨날 야근이야? 아, 하기 싫다. 출근 자체도 지옥이었지만 무엇보다 나에 대해 생각할 겨를? 그럴 여유가 없었거든요. 식물을 키운다는 건 시끄러운 게 아니거든요. 식물을 가만히 관찰하다 보면 조용합니다. 주변이 고요해져요. 저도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시끄러운 게 싫어지기도 했지만 이렇게 주변이 고요해지면 오히려 내가 깨어나는 느낌이 듭니다. 뭔가 인식한다고 해야 하나? 시끄러울 때는 느끼지 못했던 뭐 정신도 맑아지면서 시각, 청각, 촉감 이런 감각들이 깨어나는 느낌입니다. 긍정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거기서부터가 시작인 것 같습니다. 어떤 인생에 있어서 부정적인 생각들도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런 부정적인 것들에서 나를 분리시키는 과정이 필요한데 그 과정을 진행하려면 식물이 꼭 필요하고 식물로 인해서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볼 수 있는 계기가 되더라고요. 건강도 건강이지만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보다 좋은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식물이 우리 사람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식물의 생장 과정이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과 같다고 생각해요. 인생에 사실 갑작스러운 건 거의 없거든요. 뭔가 갑작스럽게 사건이 생겼다면 아마 그 전부터 꾸준하게 어떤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다만 우리가 그걸 제대로 보지 못했던 거죠. 플로리다 뷰티의 잎 색깔이 변했다는 건 결과입니다. 이미 그 전부터 조금씩 뿌리에 문제가 있었다거나 아니면 식물 줄기에 좋지 않은 병충해 또는 감염이 있었을 거예요. 다만 우리가 관찰을 못해서 발견을 못했던 거죠. 정말 진심으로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원하신다면 문제를 피하기만 할 게 아니라 직면하고 끄집어내서 하나씩 해결해야 합니다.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과 선택으로 문제가 커지잖아요. 식물도 똑같습니다. 식물도 키우다 보면 분명히 문제가 생기는데요. 못 보기도 하지만 못 본 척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미루고 미루다 보면 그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커지면서 장기화되고 결국 시들게 되는 거죠. 식물과 사람은 결국 자연에서 온 거잖아요. 식물을 키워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나와 식물이 자연이라는 곳에 속해 있다는 겁니다. 나 자신을 건강하게 돌보려면 먼저 가까운 공원이나 뭐 농장 같은 데라도 찾아가 보세요. 그리고 거기에서 관심 있는 식물이 생기면 저희 같은 스튜디오나 식물샵에 가셔서 사장님과 얘기를 나눠보는 거죠. 그런 식으로 조금씩 식물과 가까워지다 보면 식물이 점점 좋아질 것이고 재미있게도 내가 더 좋아지게 됩니다. 식물을 가만히 관찰하고 돌봐주잖아요. 아마 긍정적으로 변화하는 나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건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합니다. 방금 인터뷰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 생각도 물론 있지만 곧 나올 저의 책 내용도 있고 또 이 책 내용을 말씀드린 것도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 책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첫째는 제목에서 느리지만 단단하게 라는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고, 둘째는 식물과 인생을 연결시킨 작가분의 생각과 저의 가치관이 정확하게 일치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 책을 읽어보면서 와, 진짜 나랑 비슷하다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영상에서 여러 가지 식물 관리 팁도 드리고 하지만 어쩌면 오늘 내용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사실 식물을 잘 키운다는 것 자체가 내가 잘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거든요. 인생에 여유도 없고 바쁘기만 한 사람들은 절대 식물을 잘 키워내지 못합니다. 설사 지금 잘 키우고 있더라도 그리 오래가지 못하죠. 과거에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꽃읽남이 생각하는 식물이란 무엇인가요? 그때도 저는 우리 인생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인생에 있어서 소통이란 게 가장 중요한데 그 소통의 대상으로 너무 훌륭한 생명이 바로 이 식물이다 이렇게 말했었어요. 저는 특히 소통을 중시하기 때문에 이런 유튜브도 하고 있고 또 단톡방도 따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식물 이야기를 이렇게 많은 분들과 소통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거든요. 이 책에서도 스킨답서스 픽투스 이야기가 나오는데 왜 같은 식물이 다르게 자라는 건지, 식물을 건강하게 키우려면 뭐부터 해야 하는지, 키우는 환경은 어떻게 중요한지 등등 제가 평소에 이야기했던 내용들도 많아서 정말 재미있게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 시간 관계상 좋은 내용들을 전부 말할 수는 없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내용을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식물을 키우는 장소를 바꾸려고만 하지 말고 찾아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비슷하지만 좀 다르죠? 바꾼다는 생각보다는 찾아본다는 생각을 하란 건데요. 집안 또는 실내의 환경 자체를 바꿔주는 건 새로 들어오는 식물에게는 도움이 될지 몰라도 기존에 적응하며 잘 살고 있는 식물, 게다가 이 환경에 적응하고 있는 우리에게조차 좋지 않은 선택이란 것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장기적으로 보셔야만 합니다. 지금 당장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장기적으로 보고 내 식물이 점차 적응해 나갈 수 있는 장소를 찾아서 내 식물 곁에서 도와주는 일, 그게 바로 식물과 우리의 공존이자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이 아닐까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내용의 책이라 무료 이벤트 또한 준비했습니다. 평소에 식물이나 인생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너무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하신 뒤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다섯 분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이 되셨는데 댓글이나 커뮤니티를 보지 않으셔서 당첨이 취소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꼭 하셔서요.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릴게요. 구독은 좋아요.